이부자리가 예비 엄마들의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임산부와 아기를 위한 침구 제작에 나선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이부자리는 예비 엄마들을 대상으로 임산부와 아기를 위한 침구 아이디어를 공모해 아이디어 188개를 받았습니다. 이후 실효성 검증을 통해 임산부 베개, 바디필로우 일체형, 수유 쿠션 세트, 기능성 침구 세트 등 3가지 아이디어를 선정했습니다. 서울 은평구가 4차 개정 표준 보육과정 장애 영유아 놀이지원 보육교사 교육을 온라인 화상 강의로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강의는 표준 보육과정의 이해와 장애 영유아 놀이지원 이론 교육, 현장 사례에 대한 공유 토론 형식으로 이루어집니다. 구는 강의를 11월까지 총 7차례 걸쳐 진행할 예정입니다. 문화재청 국립무형유산원이 전북 전주시 완산구 국립무형유산원 공간 내에 무장애 산책로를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산책로 조성은 정부 혁신의 하나로 임산부 등 보행 약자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산책할 수 있도록 무장애 공간으로 조성됩니다. 자연을 더 가까이 느끼며 휴식을 취하고 휠체어나 유모차 등이 자유롭게 통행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서정숙 의원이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건강검진을 단 한 차례도 받지 않은 영유아도 2,672명이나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현재 국가에서 생후 4개월에서 71개월의 영유아를 대상으로 구강검진 3회를 포함하여 총 10회의 건강검진을 실시하도록 하는 영유아 건강검진 사업을 위탁 수행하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광주 육아종합지원센터에 영유아 놀이 체험 공간인 키움뜰 실내 놀이터를 시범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놀이터에는 모래놀이방, 그물놀이터, 클라이밍 시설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는 만족도를 조사해 11월 10일부터 정식 운영할 예정입니다. 시흥시가 2020 영유아를 위한 공연 온라인 창작 워크숍 참가자 15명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워크숍은 시가 2019년 관내 영유아들의 문화예술 향유 권리와 미래 관객 개발을 위해 처음 도입됐습니다. 시는 영유아부터 노년까지 시민 누구나 체감하는 문화도시를 조성하는 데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식품을 고온에서 조리 가공할 때 생성될 수 있는 아크릴아마이드에 대한 사전 예방적 안전관리를 위해 영유아용 시리얼 등 식품별 권장 규격을 설정해 내년 1월 1일부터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식약처는 권장 규격을 초과하는 경우 우선 영업자에게 그 결과를 통보해 자율회수, 생산 수입 자제, 저감화 등의 행정지도를 실시합니다. 만약 개선 조치를 이행하지 않으면 제품에 관한 정보를 소비자가 알 수 있도록 식품안전나라 누리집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경북 포항시 남북구 보건소는 맘편한 임신 원스톱 서비스를 통해 각종 임신 지원 서비스를 온라인으로 신청받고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정부24 사이트 원스톱 서비스인 맘편한 임시 서비스 지원에서 가능합니다. 맘편한 원스톱 서비스를 통해 온라인 신청이 가능한 서비스는 엽산제, 철분제 지원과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사업 등입니다. 평택 송탄보건소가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라 비대면 임산부 프로그램 집콕 온라인 힐링 태교를 운영했습니다. 이번 비대면 프로그램은 각 가정에서 노트북이나 휴대폰을 활용하는 온라인 라이브 교육으로 마음과 눈이 즐거운 힐링 꽃꽂이, 신체의 균형과 스트레스 관리로 안전한 출산을 돕기 위한 임산부 요가 교실로 진행됐습니다. 보건소 관계자는 앞으로도 코로나19 장기화에 대비하여 임산부 영유아를 대상으로 다양하고 알찬 비대면 교육 프로그램을 발굴해 행복한 출산 분위기 조성에 더욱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영유아 보육법에 따라 모든 시군구에 설치해야 하는 육아종합지원센터가 광주시에는 한 곳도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더불어민주당 김원이 의원이 한국보육진흥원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전국 228개 시군구 중 100개소에만 설치돼 있으며 광주에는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전남은 22개 시군 중 순천과 여수 지역 등 두 곳에 설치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고창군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서남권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영유아들에게 즐거운 민속놀이 체험활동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센터는 우리나라 역사와 전통문화에 유아가 관심을 갖고 이해하며 즐기는 태도를 기르기 위해 프로그램을 기획했습니다. 절하는 방법 등에 대한 예절교육을 활용해 바른 인성이 형성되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서울 도봉구가 코로나19로 외부 활동이 어려운 상황에서 코로나 시대 아이들의 놀 권리 보장을 위한 놀이의 힘 부모 교육을 비대면 온라인 강의로 진행합니다. 구는 코로나19 장기화로 가정 보육 시간이 늘면서 부모의 양육 방법과 역할 교육의 필요성이 더욱 높아지고 야외 활동이 제한적인 시기에 영유아의 놀 권리와 놀이의 중요성을 고찰해보기 위해 이번 교육을 마련했습니다.
생명보험사회공헌재단과 인구보건복지협회 서울지회가 태아 건강검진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으로 중위소득 65% 이하의 임산부는 양수검사, 융모막, 융모생검 등 비급여 검사비를 1인 최대 100만 원 이내에 실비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정신숙 본부장은 코로나19로 인해 힘들어하는 임산부에게 기형아 검사비를 지원함으로써 건강한 출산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진주시가 임산부와 출산 8주 이내 산모, 영유아 가정을 직접 방문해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생애 초기 건강관리 시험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은 전문 교육을 이수한 간호사, 사회복지사가 가정을 방문해 엄마와 아기의 건강사정, 모유수유, 부모 교육 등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며 우울 등 고위험 임산부 가정에는 지속적인 방문 상담과 교육으로 문제 해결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안양시는 영유아기 자녀를 둔 아버지를 대상으로 온라인 성교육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최대호 안양시장은 최근 아동을 대상으로 심심찮게 발생하는 성범죄의 우려를 표명하며 올바른 성가치관이 화목한 가정, 건전한 사회를 이끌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제7회 영유아 어린이 청소년 수계식이 광주광역시 동구에 있는 대한불교조계종 제18교구 본사 백양사 광주 포교당인 관음사에서 봉행됐습니다. 광주 전남 불교 어린이 청소년 연합이 주최하고 사단법인 동명 광주지구 주관으로 열린 이날 행사는 사전 신청한 유아와 어린이, 청소년 등 20명이 참여했습니다. 수계식에 참여한 어린이와 청소년들은 이마에 청수를 뿌리는 관정의식을 치른 뒤 수계와 법명을 받고 부처님 가르침을 따르며 살 것임을 다짐했습니다. 신규 500세대 이상 공동주택 내에는 국공립 어린이집 운영을 의무화하는 영유아 보육법이 시행된 지 1년 4개월 만에 안양시내 한 아파트 단지 내에 관리동을 이용한 국공립 어린이집이 처음 개원했습니다. 안양시는 시내 국공립 어린이집은 34개소로 늘렸습니다. 이는 민간 가정 어린이집 등 총 422개 중 8%를 차지합니다. 시는 안양시 관내 재개발, 재건축이 많아 신축 아파트 관리동을 이용한 어린이집이 확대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고령소방서가 저출산 극복을 위한 출산 장려 시책 일환으로 지역 내 임산부들이 안심하고 출산할 수 있는 새생명 탄생 119 구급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새생명 탄생 119 구급 서비스는 경북도 내 거주 임산부를 대상으로 출산 전후 진통, 출혈 등의 응급상황 시 응급처치뿐만 아니라 출산이 임박하거나 조산 우려가 있거나 거동이 불편한 임산부 등의 병원 이송을 돕는 맞춤형 구급 서비스입니다.
해남군 재난안전대책본부는 관내 영유아를 대상으로 어린이용 소형 마스크를 배부한다고 밝혔습니다. 본부는 관내 어린이집 22개소와 유치원 20개소의 유아동 총 1,600여 명에게 각 10매씩 총 1만 6천여 매의 마스크를 지급합니다. 해남군은 국민들의 마스크 착용 생활화를 위해 군비를 투입해 선제적으로 마스크 비축에 나서 전체 국민을 대상으로 두 차례에 거쳐 총 44만여 매의 마스크를 배부했습니다. 충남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영유아 안전교육을 위한 뮤지컬 콘텐츠 3편을 온라인으로 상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김희정 센터장은 코로나19 장기화로 현장 체험이나 문화예술 공연 관람을 하지 못한 영유아 가족이 온라인 뮤지컬을 통해 잠시나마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